네, 여러분 직장에서 좋아하는 일로 일 인 기업을 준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? 저는 그런 분들 도와서 실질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드린 일 인 기업 아카데미의 장영광입니다. 아, 오늘은, 어, 그 일 인 기업가들이 항상 겪는 어떤 문제나 그 문제 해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혹시 지금 여러분들이 진행하고 있는 일 인 기업에서 또는 어떤 사업에서 어떤 소송이나 또는 어떤 지적재산권 문제, 초상권 문제, 그리고 다양한 뭐 특허 문제 이런 게 하나도 문제가 되지 않고 그리고 어떠한 논란도 되지 않은 채로 사업이 되고 있다. 이러면은 좀 두 가지의 유형입니다. 첫 번째로는 정말 그런 거를 잘 미리 방어를 해놔서 그런 문제가 하나도 안 발생하는 게 첫 번째 하나고, 두 번째는 아예 그런 게 발생하지 않는 영역 또는 발생할 수 없는 아이템, 그러니까 아무도 신경 안 쓰는 아이템에서 혼자서 발버둥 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. 아, 저도 예전에 어떤 그 여러 가지 출판도 하고 또 사업도 하고 제품 판매도 할 때, 어, 제가 진행했던 제품들이나 어떤 아이템들이 특정한 어떤 특허, 그 다음에 초상권, 그 다음에 디자인권 이런 게 문제가 됐던 적이 사실 거의 없었어요. 그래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되게 간과하고 또는 어떤 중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좀 지냈는데, 어, 최근 한 달 사이에, 어, 특허 문제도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초상권 문제도 있었고 지적재산권, 디자인권 이런 문제들이 굉장히 막 복합 다발적으로 겹치면서, 어, 굉장히 좀, 어, 소송하고 어떤 그런 법적인 문제 관련해서 공부도 많이 하고 이런 날들을 겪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제가 그래서 느낀 건 뭐냐면은, 어, 예전에 제가 어떤 일을 했을 때, 사업을 했을 때 왜 그런 문제가 안 생겼을까? 왜 지금, 어, 사 년차, 오 년차 돼서 이런 문제가 생겼을까라고 고민해 보면은 예전에 제가 생각했던 아이템들이나 어떤 컨셉들은 전혀 그런 게 문제가 되지 않는 영역들이었어요. 그리고 실제 그 부분들이 큰 돈이 되지 않는 부분일 거라고 다들 생각하니까 다들 안 들어왔을 거고, 그래서 그런 문제 없이 저 혼자 이렇게 사업을 하다가 잘 안 됐던 경우도 있고 그렇게 진행되는데, 최근에 제가 좀 판매하고 또는 진행하고 있는 어떤 아이템들이나 그 컨셉들은, 어, 어떻게 보면 좀 엄청 노력하지 않아도 수익이 막 나오는 그런 분야를 몇 가지를 찾아서, 어, 마케팅을 좀 하다 보니 겹치고, 어, 나와 비슷한 생각을 가진 경쟁자, 이 분야가 돈이 되겠다고 생각한 경쟁자들이, 어, 이미 본인들이 시장을 점령했다고 생각하는데 새로운 침입자가 들어오니까 이걸 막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면에서 또 방어막을 설치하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제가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저도 그렇고 부동산 투자를 하거나 어떤 사업을 할 때 또는 그 개인 일 인 기업을 할 때 항상 이런 생각을 해요. 어떻게 하면은, 어, 문제가 발생을 안 하고 어떻게 하면은 여러 가지, 어, 잡음이 없이 사업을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는데, 어, 저도 그렇게 생각했던 적이 있는데 최근에 생각하는 건 그거예요. 사업을 하면서 잡음이 안 생기거나 또는 자, 사업을 하면서 어떤 충돌이나 경쟁이 없이 나 혼자만 독보적으로 나간다. 이거는 정말 전 세계 몇몇 기업, 뭐 코카콜라, 코카콜라도 펩시랑 경쟁하죠. 애플, 애플도 삼성이랑 경쟁하고, 아마존도 뭐 알리바바랑 경쟁하고, 이러한 몇 개 유수한 기업들도 다 경쟁하는데 독과점이라는 그 업체들도 과연 내가 일 인 기업이면서 또는 소규모 사업을 하면서 경쟁 없이 사업을 한다. 이거는, 어, 저는 그분이 사업 분야를 정말 잘못 선택했거나 아니면 정말 남들이 평-, 생각지도 못한 정말 독특한 아이디어를 미리 갖고 있다는 건데, 제가 보기에 후자는 거의 없고 첫 번째 전자일 가능성이 많습니다. 그래서 내 사업 구조를 쭉 이렇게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너무 편안하게 너무 잘 굴러가는 것 같다. 근데 수익은 안 들어온다. 이러면은, 어, 그 사업에 아무도 관심이 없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제가 한 오 년, 사 년 전에 알오티씨 관련된 책을 썼던 적이 있습니다. 그때 제가 알오티씨 관련된 책을 쓰면서 논란이 많이 됐다. 뭐 가격적인 부분이나 여러 가지 논란이 많이 됐었는데, 어, 지금은 절판했습니다. 근데 그때 제가 느꼈던 건, 아니 왜 이렇게 그 일 년에 알오티씨들이, 어, 일 년에 사천 명 정도 나옵니다. 근데 왜 책이 거의 한 권, 두 권밖에 없었습니다. 사천 명이 매년 나오면 십 년이면 사만 명인데 알오티씨 책이 왜 이렇게 없을까? 그래서 알오티씨 관련된 책을 써야겠다. 이렇게 하고, 어, 관련된 책을 막 집필을 했습니다. 근데 결과적으로는 뭐 가격적인 것도 그렇고 마케팅적인 것도 문제가 있었지만 시장 자체가 너무 적은 시장이었고요. 그리고 문제는 알오티씨들은 생각보다 그 알오티씨에 대한 내용보다는 그 외적인 직업, 그 외적인 취업, 사업에 대해서 관심이 더 많았지, 군 생활을 책을 사서 내 돈 내고 보고 할 만큼 할, 할 그런 퍼센테이지 자체가 너무 적었다. 이런 거를 제가 좀 많이 깨달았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어떤 컨셉이나 사업을 할 때 경쟁이 없고 아무도 들어와 있지 않은 시장 같다. 이거는 돈이 안 되는 시장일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. 어, 그리고 또 추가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어, 그런 경쟁 시장에서 내가 아이템을 못 찾겠다 이러면은, 어, 잠시 좀 쉬어, 쉬어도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, 어, 그때마다 좀 컨셉을 많이 보고요. 그 다음에 정부 지원금을 좀 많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나 이제 얼마 전에 끝난 청년 창업사관학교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저도 지원했다가 좀 아쉽게 떨어졌는데 그때 준비하면서 느낀 게 많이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지원금을 많이 주나? 그리고 어떠한 이런 여러 가지 경제 정책에 따라서 내가 받을 수 있는 게 많구나. 근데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 보면은 다 지금 핫한 주제들이에요. 뭐 사 차 산업, 전기차 이런 주제들인데 이런 거를 가지고 그 거기서 아이템 뽑아낸다든지 컨셉 뽑아내면은 분명히 좋은 어떤 그 컨셉의 아이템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오늘 좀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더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은 건 네이버 카페 일 인기업 아카데미 통해서 문의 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